우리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식재료 마늘. 어떻게 재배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난해 우리나라 밭작물 기계화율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였어요. 벼농사 기계화율의 구십구 점 삼 퍼센트인 것에 비하면 아직 갈 길이 멀죠. 특히 마늘 파종 작업은 기계화율이 겨우 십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해서 많은 농부들이 여전히 손으로 힘들게 마늘을 심고 있어요. 사람이 직접 마늘을 심으려면 시바를 기준으로 약 마흔아홉 시간이 걸리고 인건비는 평균 육십이만 원 이상이나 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요즘은 마늘 파종도 기계가 대신해줄 수 있답니다. 기계를 사용하면 노동력은 무려 구십팔 퍼센트, 생산비는 팔십이 퍼센트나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벼를 수확한 논에 이모작으로 많이 심는데요. 이때 벼를 수확한 후 짧은 시간 안에 마늘을 파종해야 하는데 기계화 덕분에 이 문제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마늘 파종기를 사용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종자가 발아하고 자라나서 작물이 균일하게 성장하며 생산성도 향상된답니다. 마늘 파종기는 크게 전파식과 조파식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전파식 마늘 파종기는 종자를 점찍듯이 심는 방법입니다. 조파식 마늘 파종기는 고랑을 내고 줄지어 씨를 뿌리는 줄뿌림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방법은 직선 형태의 골을 만들며 종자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마늘 대부분이 뉘어진 상태로 심어지며 종자가 거꾸로 파종되는 비율이 전파식보다 낮습니다. 또한 줄뿌림 방식은 빈 포기가 발생하는 비율, 즉 결주율이 전파식보다 훨씬 낮아 마늘이 더 고르게 자랄 수 있게 합니다. 지금부터 조파식 마늘 파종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파종하고자 하는 논 또는 밭에 로터리 작업을 합니다. 최대한 흙덩이가 없고 평평한 상태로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터리 작업 전 쟁기 작업을 해도 좋습니다. 두둑은 성형하지 않아도 되나 성형하는 경우 두둑면을 최대한 평평하게 하고 작업과 동시에 비닐 멀칭이 되므로 따로 비닐 멀칭은 하지 않습니다. 지면이 평평한 곳에 수평으로 놓고 트랙터를 후진하여 접근시킨 다음 파종기를 삼 점 연결 링크에 체결합니다. 트랙터 삼 점 연결 링크의 하부 링크와 상부 링크를 조절하여 좌우, 앞뒤가 수평이 되도록 조정한 후 파종기가 트랙터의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조정합니다.
비닐 거치대에 세절 비닐을 거치합니다. 이때 세절 위치와 배종컵의 위치를 정확하게 맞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늘싹이 세절된 비닐을 뚫고 올라옵니다. 마늘 종자는 건조된 것을 사용합니다. 건조되지 않은 마늘 종자를 사용할 경우 마늘 배종컵에 마늘이 달라붙어 배종이 되지 않아 결주율이 높아집니다. 이럴 경우 파종을 멈추고 종자를 건조시킨 후에 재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별한 일정 크기의 마늘을 호퍼에 투입해줍니다. 파종은 이 인 이상 동반 작업이 필요한데요. 운전자 외에 파종 시 높이 조절이나 파종 상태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이 인 이상의 작업 인력이 필요합니다. 마늘 파종 깊이가 일정하도록 토양 상태에 따라 높이를 조절합니다. 일에서 육 센티미터 내에서 깊이를 조절합니다. 주간거리는 칠에서 십삼 센티미터로 농가의 기호에 따라 총 여섯 단계의 기어를 조정합니다. 파종기를 포장 끝이나 파종할 자리에 놓습니다. 이때 주 구동 롤러가 충분히 지면에 닿아야 합니다. 세절 비닐을 끌어당겨 비닐 끝을 흙으로 덮어줍니다. 제초제를 분사하며 적정한 속도로 전진하면서 파종합니다. 파종 작업 확인자는 배종컵 이상 동작 유무, 배종컵 배종 유무, 낙종 유무, 파종 깊이, 마늘 종구 복토 상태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여 정밀한 파종이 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파종기가 포장 끝에 다다르면 트랙터를 정지하고 제초제 살포를 멈춥니다. 적당한 위치에서 비닐을 자르고 흙으로 덮어줍니다. 트랙터의 삼 점 연결 링크를 이용하여 파종기를 들어올리고 다음 두둑으로 이동하여 파종을 계속합니다. 지금까지 마늘 파종 작업의 비용과 노동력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리는 마늘 파종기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파종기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셔서 품질 좋은 작물을 수월하게 수확하시길 바라겠습니다.